부평에서 투룸은 정말 귀합니다. 그런데 착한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투룸은 더 귀합니다. 오늘의 신축 빌라는 투룸과 쓰리룸의 내부 면적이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큰 평형대의 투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좋은 건 착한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취득세 전액 지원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투룸 잔여 세대는 딱 두 세대에 남아있는데 2층과 4층입니다. 분양가가 동일한데 4층이 막힘도 없고 개방감이 좋으니 빨리 오셔서 4층 선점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부평역과 부개역 중간 지점으로 지하철 이용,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교통도 경인로를 통해 부천, 서울로 진입이 편리하고 송내 IC와 부평 IC로의 접근도 매우 편리합니다. 1층이 자주식 주차장으로 100% 준비되어 있고 지하철 1호선 부평역과 부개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넓은 평형대의 투룸입니다. 4층 먼저 선점하시길 적극 추천드리고요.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